원래 저 혼자 하면은 제가 다 해야죠. 광부도 하고 나무꾼도 하고 딱 다 해야 되는데 같이 해주시는 분들이 계실 때는 저는 쉽고 편한 것만 하죠. 와, 여기 뭐 냉장고에다가 이거 뭐야? Detector. 자, 여기 실리콘이랑 쪼개진 돌이랑 썩어버린 식량이랑 서바이벌 건축가 이거는 왜 만들었대요? 연료는 아직도 만들고 있네. 여기 연료가 내가 알기로는 바다, 어? Light armor. 난 왜 이거 다 이거 붙어있지? Hover 선체 starter. 입력 아이템, 오토바이 제작 키트. 나한테 오토바이 제작 키트가 없는데. 이게 뭐야? Ore scanner. Ore scanner랍니다. 땅속에 파묻혀 있는 거를 scanning하는 거죠. 그나저나 이거 플랜트, 이거 뭐 잘못됐어요. 팀 미션이나 계속하자. 타워, Unidentified Vessel, Mainframe, Mining Corporation, Solo Mission, Collect. 이거 왜 안 되지? Berry, spicy, natural stimulant, natural mushroom, grain. 이거 왜 안 될까요? Plant protein을 아까 나 채취를 했었는데 이상하네. 예, 그럼 낮이 됐으니까 구경이나 가볼까? 밥이나 먹고. 예, 마실 나가죠. 낮이니까. 이게 planet, 아, 이건 vegetable이네. Plant protein은 저게 아니네. <laughs> 올 때 메로나? 아, 예. 팔면.
잠깐, 오오오오, 깜짝이야. 그냥 막 내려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오토바이가 이것도 vegetable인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 좀 이상해졌다. 세상에 오토바이 위에 서가지고 걸어가다니. 아까 내가 궁금하게 생각했던 건물 아니냐라고 했는 건데 멀리서 본 나무군요. <laughs> 인도에서 이거를 V를 누르면 아마 V를 눌러도 똑같네. 이게 돌아보기 하는 게 공룡 친구들. 야야야야야, 왜 이래. 공룡 친구들은 도망을 가네요. 맵. 강 따라서 쭉 가보죠. 응? 작은 잔해가 되게 많네. 저기 뭐 털어먹을 거 있는가 한번 가보죠. 뭐라, 이건 뭐야? 뭐 없나? 보통 이런데 뭐 털어먹을 거 있는데. 오, 뭐야, 이거 박스였어. 위장약. <laughs> 이게 박스였구나. 시큼해서 나 뭔지 몰랐다. 뭐야, 그것밖에 없어?
내가 처음 떨어진 곳이 어딘지 기억을 할 것 같습니까? Small wreckage가 하나 더 생겼네. <laughs> 예? 제가 처음 떨어진 곳이 어딘지 제가 어떻게 알아요? 지금 우리 집도 다시 찾아갈까 말까인데 나중에 지도 보고 찾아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 small wreckage가 되게 많다. 잔해의 별이야. 자네 왔는가? 이거 박스야, 박스. Mechanical. 아, 음식이 썩어버렸다. 위장약, antibiotic, 항생제. 이거 항생제죠. <laughs> 여기도 좀비가 나오나? 저기도 있어요. 210m 떨어진 곳에. <laughs> 한 번 더 해볼까? 어이, 자네 왔는가? <laughs> 누가 그러던데 자네를 짜네라고 얘기를 하더만. 주사기, antibiotic injection, 정제수. 나 이거 집에 안 가져가고 <laughs> 나 혼자 다 먹고 갈까 여기서? 하우님 어서오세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엠피리온이라는 게임입니다. 아니, 아직까지 엠피리온을 모르고 있다니. 아이. 그리고 이거, 아, 됐다. 둘러보는 거 Alt키구나. 이거는 오토바이가 떨어져도 피가 안 달아요. 좋죠? 그렇지만 이렇게는 된답니다. 그리고 오토바이는 산을 잘 못 올라가더라고. 물이다. 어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땅에 떡떡 붙어. 점프 안 해? 아니, 예전에는 그렇게 점프를 잘하더니.
예, 이거 바닷 물소리, 풀소리, 벌레 소리 되게 좋죠? 저작권 걸려요. 제가 바로 이 소리에 저작권이 걸려가지고 얼마나 황당한 줄 아십니까? 아니 뭐 바닷물 소리 촤 촤 하는 그 소리가 저작권에 걸렸다고 그러면은 어떡하란 얘기야 도대체. 이거 보통 오토바이 못 올라가는데. 이거 올라간다. 아니 게임 회사에서 신고가 들어간 게 아니고 그 유튜브 자동으로 검색하는 거 있거든요. 자동으로 음악 그 저작권 검색하는 거 거기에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로봇이 뭐 건물 같은 거 이런 거 없나? 이거 순 잔해만 있고 이거 웬 이렇게 황량해? 어우 뭐야? 여기도 다리가 부러집니다. 까먹고 있었다. <laughs> 이 게임도 맞아. 맞아. 이 게임도 다리 부러져요. 잊어먹고 있었다. 이거 다리를 뭘로 고치지? 다리 부러져 붙는데? <laughs> 나는 무슨 다리 부라먹는 귀신이야. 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뛰어내렸어요. 그래, 이거 낙댐 없어, 이 게임 이거. 그래, 낙댐 없어 이러고 뛰어내렸거든. 그래서 정말 한치의 의심도 없이 뛰어내렸더니 다리가 부러지는 소리를 듣자마자 그래, <laughs> 이 게임도 다리가 있었어. 다리가 부러져. 맞아. 라는 생각이 나더만요. 고작 몇 개월밖에 안 했는데, 몇 개월 정도만 쉬었는데 게임 시스템 자체를 다 까먹고 있어. 완전히 새 게임 하듯이 하고 있어요. 기억이 안 나. 그리고 다리가 부러지니까 저게 안 차네요. 스태미너가 안 차네요. 이거 뭐야 이거. 골수처럼 생긴 거.
스태미너가 바닥이야. 이게 하기야 부러진 다리를 이끌고 가고 있으니까 뭔가 기분 나쁜 소리가 났는데 뒤에서. 응? 붕대가 있어야 붕대를 쓰죠. 이게 붕대야? 나 이거 테이프인 줄 알았어요. 아, 이게 붕대구나. 저게 붕대군요. 아, 나는 덕테이프인 줄 알았어요. 이 동네 주민이다. 어이, 아저씨, <laughs> 오랜만이에요. 와, 세상에. 정말 오랜만입니다. 나보다 키가 2배는 커. 지금은 건드리질 못해요. 그쵸? 나만 저걸 덕테이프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 아무도 태클을 안 걸었잖아, 아까. 다리가 부러졌는데 태클을 아무도 안 걸었어. 이 저런 바보 같은 자식 붕대 있구만 이런 소리도 할 법한데 아무도 붕대 있네요라는 소리를 안 했잖아. 다 덕테이프인 줄 알았던 거야, 그게. 식물성 프로테인이 어디 있을까요? 식물성 프로테인을 구하고 싶은데. 그쵸? 맞아. 이상해. 덕테이프야, 아무리 봐도. 한 번 더 볼까요? 이걸 누가 붕대라고 생각합니까? 덕테이프지. 이게 뭐야, 무슨 소리야. 슬라임이다. 식물성 프로테인이 찾고 싶어서 이렇게 다니는데 없네. 와, 동족이 많아? 쟤네들 아마 동족 인식이 있어가지고 저 중에 한 마리만 공격해도 나머지 세 마리가 다 같이 덤빌걸요. 내 기억이 맞다면? 맞아요. 나 밖에 나오면 정신 못 차리잖아.
자원 매장량요? 그거 풍부하게 되는데. 왜 자원이 너무 없어요? 자원 채취를 나가신 아이좀비님께서 우리 행성, 우리가 불시착한 행성 이미 썩었다고 합니다. 자원이 없다네요. 하나 캤는데 130 덩어리 나온다고? 그러면 별 수 없죠. 다른 행성을, 아, 내가 씨. 다른 행성을 정복하러 가야죠. 자원이 풍부한 행성을. 근데 아마 다른 행성도 상황이 비슷하지 않을까? 와, 이거 씨. <laughs> 나무 사이 쏙, 나무 사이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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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다리가 쏙, 앞다리가 쏙. 잠깐만, 잠깐만, 스톱, 스톱, 스톱. 저거 나 못 이기는데. 이거 드론이다. <laughs> 아니, 드론을 이거는 못 이기는데. 응? 로켓 드론이라. 그것도 그냥 드론도 아니고. 썩은 권총도 하나 없는데요, 저는. 어이, 뭐야, 날 본 거야? 미친, 뭐야, 눈이 왜 저렇게 좋아? 아, 큰일 났다. 뭐야, 이건 또 뭐야? 아, 거미다. <laughs> 아이씨, 조졌다. 여기 왜 이렇게 동네가 살벌해. 뛰어가면서 오토바이를 놓고 바로 타는 스킬을 보여드리죠. 네. 오빠 달려. 제가 발견하고 싶었던 거는 그냥 버려진 그 동네, 건물, 좀 큰 건물, 그것도 멀쩡한 건물, 그런 걸 발견하고 싶었는데 이상한 드론을 발견을 했네요.
거미다. 방금 거미 밟고 지나왔는데. 야, 그리고 이 행성의 생태계가 참 좋네요. 이렇게 이 행성을 한 바퀴 돌았다고 한다. 완전히. 지도를 한번 보고. 에게, 그렇게 열심히 왔는데 여기까지밖에 못 왔네. 그것도 지금 돌아가고 있는 중이야, 이게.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게 이쪽이 북쪽, 이쪽이 동쪽. 동쪽으로 계속 달려서 한 바퀴 돌까요? 적도 지역을 그냥 싹 다 밝힐까요? 동쪽으로 계속 가가지고. 응? 뭐가 귀찮아? 에이, 싸돌아다니는 건 하나도 안 귀찮아. 문제는 이 오토바이가 물을 못 건넌다는 게 문제죠. 이야, 멋지다. 그나저나 숲 말고 좀 없나? 이거 오토바이 타기에 숲이 정말 더러운데. 저기를 어떻게 건너가지? 네, 매일마다 하는 게임, 매일마다 다르다라기보다 하루 걸러 한 번씩 게임을 하고 있죠. 뭐라고 그래야 되나? 돌려가면서 하고 있다 그래야 되나? 한 게임을 연속적으로 잘 하진 않아요. 시리즈로 이어나가긴 나가는데 말이 어렵다.
아, 밤중에 아무것도 안 보인다. 무섭다. 이런데 산을 퓨 넘어갔는데 산 여기에 갑자기 적 기지가 뚜악 하고 나타나면 나는 그냥 그 자리에서 죽은 거예요. 이거 여기서 죽으면 7 Days to Die 하고 똑같이 여기다가 내 배낭을 흘리거든요. 오토바이도 흘리고 배낭도 흘리고 여기까지 뛰어와야 돼요. 배낭 주워 먹으러. 근데 보시다시피 지금 엄청 멀리 왔죠. 이어서 죽으면 <laughs> 아니, 뭐라? 이게 어떻게 된 노릇? 이어서 죽으면 그냥 가망이 없어요. 온미님도 나를 버리고 나도 나를 버리고 세상이 나를 버려요. 지금의 나를. 저 빨간 꽃 같은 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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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 빠지면 안 돼. 빨간 꽃 같은 건 저건 뭐지? 아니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좀비 없는 세븐데이즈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데자뷰야. 나 이거 어제도 했던 것 같은데? 이거하고 똑같은 짓을? 너무 데자뷰잖아. 기억났어요. 물에 빠져도 건지면 됩니다. 맞아요. 하도 세븐데이즈랑 너무 비슷한 상황이라 이것도 오토바이 빠지면 안 되는 건 줄 알고. 근데 빠지면 귀찮잖아. 귀찮기는 해. 다시 건져야 되니까. 아, 여기 춥다. 야, 바람 쌩쌩 부는구나. 여긴 도대체 어디요? 이번에 엠피리온이 맵도 그전보다 겁나게 넓어졌다 그러더니 진짜 겁나게 넓어졌어요. 예전 맵 같으면 이 정도면 벌써 한 바퀴 돌았어요. 사실 엠피리온 맵이 그렇게 작았다. 근데 지금은 아직 반도 못 돌았네. 확실히 맵이 커지긴 커졌다. 좋네요. 대기 밀도, 온도 7도에서 44도.
Waypoint 가능, 그거는 그 전에도 가능했는데 waypoint가 하도 버그가 많아가지고 이상하게 waypoint를 안 쓰게 되더라고. 오, 잠깐만. <laughs> 야야야. 다리 부러진다. 이제 버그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나저나 나 빨리 안 가면 에너지 드링크, 아, 이거 못 만드네. 이거 뭐지? Plant protein이 있어야 되는데 plant protein이 없어서 저걸 못 만드네. 나 이 게임 시작하고 1시간 반 동안 오토바이만 타고 다녔어. 물, 물. <laughs> 씨, 귀엽고 빠졌다. 으아! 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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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 What? What? 잠깐만요. 잠깐만요. 미친. 아씨, 이 자식이 끝까지. 아니, 언제까지 따라오는 거야? 아. <laughs> 이 물에서 죽으면 더 황당한데. 야, 이씨. 물에서 죽었다. 랩터가 따라온 거예요. 나이트 랩터라는 놈이거든요. 현재 위치에서 되살아납니다. 현재 위치에서 되살아났는데 이거 뭐야? 나이트 랩터 너도 죽었냐 그러면? 이 자식은 물에 떠 있잖아. 잠깐만, 내 가방. 내 가방. 아, 쌍. 백팩. 내 백팩. 왜 물에 잠수가 안 돼, 이거? 아니, 왜 잠수가 안 되냐고. 아씨. 잠수가 왜 안 되지? 아, C 눌러야 되는구나, 잠수. 내 백팩, 내 백팩. 또 죽었다. 잠깐만. 그러면 내 이전 백팩은 어디 가는 거지?